Good morning입니다. 오늘은 재택의 날. 아침에 일단 커피를 내리고 오늘은 회사 일이 좀 여유로운 하루로 예상이 돼서 좀 놀면서 일하려고 합니다. 요새 좀 정신 없었거든요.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저녁 약속이 있어서 나가서 먹을 예정이라 어제 말고 그제도 좀 먹고 해서 오늘은 관리를 관리? 오늘은 좀 신경을 써볼까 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점심시간! 지금 씻고 나왔고 오늘은 간단하게 계란을 먹으려고 합니다. 다른 거 먹기도 귀찮고 지금 씻고 나왔더니 누워있고 싶어서 잠깐 누워있었기 때문에 시간을 다 배렸어요. 여기다가 케첩을 뿌릴 건데 제가 사실 케첩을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아주 살짝만 뿌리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잠깐 나갔다가 케첩을 사왔는데 잘 샀네요. 떡 먹고 싶네요, 오늘. 완성! 이렇게까지 먹겠습니다. 지금 퇴근했고 어, 저녁 약속이 있어서 나가려고 합니다. 엄청 두껍게 입었어요. 가는 길에 오늘 쇼핑데이라 쇼핑센터들이 늦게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에스에스디 가는 길에 사려고 합니다. 그건 가서 price match 해달라고 할 거고 오늘은 이렇게 두껍게 입고 가겠습니다. 뭐가? 이거 샀습니다. 이백팔십구 불인데 백칠십팔 불에 샀어요. Price match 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거 찍었습니다. 이십 불 주고. 해피!
Ain't looking for much of many, 'cause we got plenty. No line of division, we're all heaven sent. 'Cause I really, really, really want you to know that I love you from the highest peak to low. There ain't nothing that will block our path to grow.
지금 출근길이고 길에 샵 들렸고 flat white를 뽑아다 줬습니다. 비가 엄청 왔나봐요, 밤새. 그래서 세상이 약간 젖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도 조금씩 비가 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온도는 최저 십, 최고 십칠. 이게 영상인데 분명히 영상 기온인데 이상하게 추워서 진짜 호주 겨울은 무시할 게 못 된다. 다시 한번. 왜냐면 저 어그도 신고 왔거든. 크림 스파게티 국물 마시는 느낌? 저 완전 배고팠는데 개이득 얻었습니다.
잘 됐다, 야.
예이, 오늘 바베큐 day래요. 사진도 찍어주고 왔어요. Free drink도 이만큼이나 받았습니다.
얼굴 팔리고 뭐야, 핫도그 얻었어.
네, 초상권 주고 핫도그 받았어요. 화면 좀 끝입니다.
진짜 맛없다.
음, 왜 매운 안 드세요?
아, 나 안 먹고 싶어.
음, 빵 겁나 맛있네. 여기서 일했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If you're lost in the blue, just tell me what you
안 쏘는데 아무도 안.
And one regular? Sorry, one regular? 네. Just two choice? Penne bolognese and Spanish mushroom ravioli. Yep.
use to open the door.
Yes, please. Just cheese, please. Just cheese.
Just cheese.
Yeah.
Yeah.
이런 데 왔습니다. 가격도 완전 괜찮아. 맛있겠죠? 저희 여기 공원에 왔습니다. 오늘 저녁에 가서 파스타 먹으려 했는데.
조금만.
지금 퇴근하고 왔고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의 저녁은 모듬 해물탕과 목살을 구워 먹으려고 하는데 해물탕에 해물이 꽤 많이 들어있는데 quality가 엄청 좋진 않은 것 같아요.
Love some more. If you follow the line, show me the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토요일이고 지금 시각은 두 시 되기 십 분 전입니다. 계속 집에 아침에 있다가 편집하고 막 그러다가 나가고 싶어져서 간단하게 입고 뉴타운을 가보려고 해요. 뉴타운 가서 좀 구경하고 그다음에 저녁에 천문대 가서 사진이나 좀 찍어볼까. 꾸미고 가면 이따 와서 또 씻어야 되면 귀찮으니까 그냥 이러고 모자 쓰고 갈까 합니다. 그랬던 것 같아요. 오늘도 저는 어그를 신고 나왔어요. 안 샀으면 어쩔 뻔했어.
음. 저희 뉴타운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확실히 저 무지개가 많네요. 저 무지개가 성소수자들을 지지하는 그런 상징 중에 하나거든요. 네, 여기는 많습니다. 저희는 소품샵을 가보려고 합니다. 꽤 유명하다는 소품샵. 제 개인 찍사가 생겼습니다. <laughs> 웃기죠? 저 카메라만 쥐어주면 제 사진을 막 찍어줘요. <laughs> 열정.
When you kiss me, I'm under your spell.
나래야, 미쳤는데?
Will you miss me? Only time will tell.
야, 이거 진짜 영화다, 영화.
I can't think of anything but you.
나래야, 너 십만 유튜버 같아.
That is what you do.
저기 갑니다. 펜즈. 한국인 사이에서 좀 힙한 데인 것 같아요.
Moonlight, let us go on all night. Postpone the daylight and morning dew.
아, Hello. 오, 엄청 귀여운 거 많네. 귀여워. 어머, 대박. 야, 티세트야?
Moonlight, make us feel alright.
너무 귀엽지 않아?
Just until daylight finds we are two.
엄청 두꺼워 보이네. 이것도 너무 귀엽다.
When your arms around me makes me feel so good, like a shooting star right out of Hollywood.
포스터. 귀엽죠? 겁나 귀엽다.
Baby, when you kiss me,
이게 얼마야? 와우, 팔십 불이야. 이것도 무슨 트레이 같은 건데 삼십팔 불. 책상 앞에 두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얼마인지
지금 여기 가격에 의하면 한 육십 불?
어, 육십오 분.
어, 아, 이거 계란 넣는 거네, 오빠.
아.
키티.
런던 거다, 런던.
아, 런던 거야? 얼만데? 칠십 불. 근데 너무 귀엽다.
I'm under your spell, will you miss me? Only time will tell. I can't think of anything but you.
Cutlery.
That's just what you do.
귀여운 거 진짜 겁나 많아. 근데 너무 비싸. 절대 못 사. 여기가 뉴타운 메인 역 나오는 곳입니다. 이리 가면 제일 핫한 곳들이 많은 곳이죠. 저기에 제가 좋아하는 스시집도 있어요.
When your arms around me makes me feel so good, like a shooting star right out of Hollywood.
저희는 이쪽으로 걸어보겠습니다.
Baby, when you kiss me, I'm under your spell.
다음 가게를 털어보겠습니다.
Will you miss me?
어차피 오늘은 눈요기 하러 나온 거라.
Only time will tell. I can't think of anything but you.
오, 가격이. 이런 거 괜찮네. 오, 완전 싸네. 십오 불. 이거 원해, 오빠?
아, 십오 불이 이거야? 설마?
<laughs> 이거 칠십오 불.
이거 삼백 불인데?
<laughs>
이게 다 핸드메이드인가 봐.
그런가 봐. 이 사람이 그건 거 같아.
아, 그러니까 이게 핸드메이드니까 이렇게 다 비싸지.
응. 이거 완전 멜번 감성. 오, 싸. 심지어 이십오 불. 이건 좀 괜찮은데요? 이건 인정. 부채. 오, 예쁜데? 여름에.
I wrote this song for all my no good friends who's just getting by, just like me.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샵 중에 하나입니다.
Leaving the bar, my breath's as hard as regular gasoline.
밀리그램. 완전 예뻐.
Fire up a bone while I'm swerving home, blowing smoke like a Model T.
저 밑에도 보여.
응, 뭐야, 이거.
이게
Wake up to a cup as black as tar.
아, 이거 처음이야. 아, 이게 끼우고.
Go to work and get beat like a mule. I'm just as empty as I am poor, so I'm running on fuel.
저희 이제 뉴타운 구경은 다 했고 이제 천문대로 가겠습니다. 점점 이제 어두워지고 있어서 지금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I'm running on fuel. It's all I
저기에 시드니 타워도 보입니다. 저희가 저 가는 천문대에서는 저 시드니 타워가 보이진 않아요. 여기가 시드니. 이리로 올라가면 town hall이고 가장 city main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 이십 분 달려서 뉴타운에서 왔는데 칠, 십 불짜리 주차했습니다. 저희 여기 왔습니다. 여기 난리 나네요. 너무 예뻐. 지금 딱 노을이 질 때 사냥을 잘 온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이 오져요, 진짜 지금. 사람이 진짜 너무 많네. 여기가 노을 질 때 예뻐서 더 많은 것 같아요.
do to get up and make it through.
아, 나 귀지가 따로 써.
Coffee in the morning, whiskey in the evening, cigarettes all day long. I'm running low on faith and lower on pride. I'm out of love, but I still gotta drive.
옆으로 가.
I feel like a But it's all I can do. Running on fuel.
여기는 완전 깜깜해지고 오시거나 아침 일찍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찍어도 다 사람이 걸릴 것 같아요.
와, 미쳤다.
Well, I ain't lazy, and I ain't no martyr.
회를 사냥하러.
I ain't leaning on Uncle Sam.
완전 자연스러운데?
I just drink coffee like crazy and whiskey like water.
저희 천문대 찍고 지금 록스 갑니다. 오빠가 록스를 가고 싶다고 해서 <laughs> 록스를 가는데 오빠 만난 한 오, 육 년 동안 처음 들어봐요. 오빠 록스 가고 싶다고 한 거. 장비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근데 또 주말에 록스 분위기는 네, 놓지 못하거든요.
색다르죠?
록스의 마켓이 주말에만 열려가지고 분위기가 오질 겁니다. 천문대에서 내려오면 이렇게 여기서 시작합니다. 지금 시간이 늦어가지고 마켓은 끝났어. 겨울 느낌이에요. 뭔가 조명도 저렇게 막 전구도 반짝반짝거리고. 이 호주는 계절이 한국이랑 반대다 보니까 그 칠월에 크리스마스라는 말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딱 그 느낌이에요. Christmas in July.
진짜.
근데 다 닫았네요. 지금 시간이 많이 늦었어요. 다섯 시. 딱 다섯 시쯤에 다 닫을 거거든요. 어, we are not going. <laughs> Sorry.
야, 끝났는데?
겨울에는 밤이 진리죠.
어, 진짜.
낮보단 밤이 더 낭만이 있는 것 같아요. 어차피 낮에도 구름이 많거든요. 그럴 바에 깜깜, 깜깜할 때 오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
<laughs> 너, 너 안 찍고 있네.
오늘의 출사 어떠신가요? 어떠세요? 제가 아침에 호주의 세계 행복도가 십이 위라는 걸 알려줬거든요. 근데 오빠가 오늘 이해된대요. 왜 십이 위인지. 행복하세요?
네.
<laughs> 이제 오페라하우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너무 예쁩니다. 이게 이걸로는 다 안 담기는데 근데 저 큰 카메라로 찍다가 이걸로 찍으니까 멋이 없네요. 아, 여기 스팟이 너무 예쁘네요. 저기 한국 사람이 또 다른 사람 찍어주고 있어. 우리가 찍어줬던 사람.
아, 진짜?
어, 상부상조야 완전. 어색하죠? 이게 찍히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로보트 출현. 이제 갑니다. 다 찍었어요.
저거 맥주 만드는.
마지막으로 오페라 하우스를 좀. 핸드폰으로 사진을 못 찍게 되었어요, 여러분. 저 이제 핸드폰으로 사진을 못 찍게 돼요, 그냥. 망했어.
왜냐면 이렇거든요.
아, 큰일 났는데. 돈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어, 엄청 이쁘네 갑자기?
저희 찍고 있어? 아니, 저 찍고 있어?
너무 가까워.
할 말이 생겼다니까.
어, 해, 할 말을 해라. 근데, 근데 너 상태가 막 좋진 않아 지금.
저희 지금 너, 아, 너무 배, 너무 배고픈데 그럼 뒤에서 얘기할게.
너무 가까워. 좀 가.
저희 지금 너무 배고픈데 여기 지금 냄새가 미쳤거든요. 그거를 다 지금 뒤로 하고 저희 한식 먹으러 갑니다.
<laughs>
국밥에 지금 치즈 돈가스 때리러 갈 거예요.
귀여워.
너무 낭만 있지 않습니까? 제가 느낀 시드니 겨울 중에 오늘이 제일 낭만 있었어요. 원래 브이로그는 이렇게 쉬지 않고 떠들어줘야 돼.
그래?
그래야 되는 거야 원래.
와, 이거 전화기 뭐 전화 받으면은 누가 말할 것 같아. 너 아들을 데리고 있다.
<laughs>
야, 뭐 아무데나 찍으면 그림이야 밤에는.
록스는 밤입니다, 여러분. 밤에 오세요. 나 저희가 열두 시에 밥 먹고 지금 여섯 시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야, 하버가.
어, 잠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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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Sorry. It's alright.
야, 좋아, 좋아. 야, 이러다 우리 밥 먹겠냐? 오, 그렇지.
스트라스필드 한인 한인타운 중에 하나입니다.
아니, 다 원할
저 여기 한상에 드디어 왔어. Waiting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현우 닮은.
만져보고 싶다. 유리일까? 아, 온라인이야? 지금 여기는 전쟁터입니다. 근데 이렇게 사랑이, 사랑이 꽃폈어요. 돈가스도 나왔습니다. 오늘의 핵심.
<laughs> 이거 뭘, 뭘 원하는지도 모르겠네.